한번.
Ready, turn, back and down, step, impact, follow through.
오케이. 자, 빨리 뛰어갔다 와야지. Alley zone으로, 백스트로. 빨리 갔다 와야 돼. 빨리 갔다 와야 돼. 그렇죠. 잡아, 자, alley zone 오면 딱 잡아요. 오케이, 좋았어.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좋아요. 앞쪽에다가 주고, 오케이. 잡으세요. 딱 손으로 잡으세요. 앞에다가, 그렇죠. 터치하는 느낌으로. 공 치면은 안 돼. 터치하는 느낌으로. 오, 나이스. 오케이. 자, 한 번 더. 자, 그대로 앞에 와서 라켓을 네트에 세워놓으세요. 자, 라켓 세워, 뛰어다니기 전력. 상대방이 나오면서 칠 수 있도록 최대한 정성껏 부드럽게. 어, 나이스 캐치. 야, 야, 실력이 많이 늘으셨는데?
오, nice catch. 어, 하이파이브 해야지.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nice catch. 어, 하이파이브 해야지, 하이파이브 해야지. 잘했어요. 아주 좋아요. 오, nice. 오케이. 자, 하이파이브 하고. 아, 그래도 상관없어요. 예. 자, 하이파이브 하고, 하이파이브 하고, 빨리 뛰어다니면서 합니다. 하이파이브도 하고, 막 이런 거 뛰어다니면서 하는 거예요. 전력 질주해야 돼요. 어, 어, nice catch. 하이파이브 해야지. 어, 훌륭해. 오케이, 좋았어. 받아라. 오케이. 좋아. 오케이, nice catch. 야, 잘했어. 만들어. Nice, 좋아. 야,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아니, 받는 솜씨도 늘어야 돼. 그게 나중에 발리하는 거거든. 이게 딱 호흡이 맞아야 돼. 잘 던지고 잘 맞춰. 그렇지. 오케이. 하이파이브 해요. 하이파이브. Nice. 잘했어요. 다시. 자. 오케이. 아하, 잘 쳤는데. 다시 뒤로. 오케이. 자, 이제 바꿉니다. 오케이. 하이파이브 하세요. 하이파이브. Nice. 잘했어요. 여기까지 우리 했던 거는 턴, back and down, 스텝, 자, 임팩트, 토스. 이거를 보내서 밖에 와서 하이파이브를 하고 하이파이브까지 이렇게 했죠. 피니시까지 이렇게 하고. 이번에 이제 할 일은, 할 거는 보세요. 턴, back and down, 스텝. 아까는 임팩트 했는데 스텝한 상태에서 토스 할 거예요. 자, 토스 하면 여기서 임팩트, follow through 이렇게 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공이 좀 세질 거예요. 아까는 여기까지 왔는데 맞추기만 했지만 이제는 여기서 치고 나갈 거니까 세진단 말이에요. 세게 치면 안 됩니다. 다시 제가, 제가 한번 다시 해볼게요.
턴, back and down, 스텝. 여기까지 왔으면 토스. 맞추기만 해요. 이렇게 토스, 임팩, 팔로우 스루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자, 뛰어다니기. 자, 오케이. 자, 뛰어, 뛰어다니기, 뛰어다니기. 뒤로 갈 때는 막 뛰어와야 돼. 단계는 턴, back and down. 여기서 이제 바로 토스를 하는데, 이때 토스하는 사람이 중요해요. 내가 앞으로 들어가서 쳐야 되겠죠. 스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저 사람이 나한테 길게 던져주면 스텝을 못 해요. 그리고 들어갈 시간이 필요해. 그래서 공을 좀 높게 던져줘야 돼. 그러니까 토스하는 사람이 짧고 높게 던져줘야 돼. 자, 해보세요. 자, ready. 턴, back and down. 자, 토스, 스텝, 임팩, 팔로우 스루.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해보세요. 자, 토스. 자, 갑니다. 공을 보고. 네, 다시. 달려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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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받아라! 오케이. 좋았어. 자, 한 번. 오케이. Nice. 야, 이거 세 번까지는 어렵겠죠? 자, 어, 세 번 받았어, 벌써? 오케이. 좋았어. <laughs> 딱 받았어야지, 앞에서. 그럼. 오케이. Nice. 짧고 높게 던져줘야 돼. 안 돼. 더 가까이 와요. 네트 앞으로 가까이. 짧고 높게. 그렇지. 짧고 높게 던져줘야 돼. 그렇지. 오케이. 자, 세 번 받으면 하이파이브 합니다. 세 번. 짧고 높게 달려가서 임팩트. 어, 조금 더 짧게 던져주세요. 자. 그래서 달려가서 맞춘다. 조금 더 높게 달려갈 시간을 줘야 돼. 오케이. 다시. 음. 음, 높게, 짧고 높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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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시. 턴, back and down, 토스. 달려가서 받아라! 팔로우 스루, 팔로우 스루 해야죠. 팔로우 스루 해야 돼. 그렇지, 꼭 해야 돼. 자, <laughs> 토스 갑니다. 천천히, 오케이. Nice. 아, 이번에 잘했다. 받아라! <laughs> 야, nice. 이번에 참 좋았습니다.
토스를 할 거예요. 턴 하면 토스를 하고 나서 나머지를 합니다. 자, 다시. 자, 턴, 토스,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이렇게. 알죠? 턴 하고 나서 토스 합니다. 바로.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다시. 짧고 높게 던져주세요. 짧고 높게. 받아라, 얍! Nice catch. 어, 좋아요. <laughs> 간다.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구령을 붙여줘야 됩니다. 나머지도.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좋았어. 이 공을 좀 더 오른쪽으로 던져주세요. 공을 오른쪽으로. 그렇지. 토스. 그렇지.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조금만 짧게. 오른쪽으로 짧게. 자, 세 번 받으면 하이파이브 합니다. 받아라, 얍! 오, nice. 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턴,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이렇게. 바로 좀 이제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게 너무 많으니까 토스도 약간 높게 해서 이제 그 시간을 벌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공을 던져주는 사람이 꼭 구령을 다 붙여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까 얘기했던 두 가지 부분 동작마다 정확한 동작, 그 다음에 순서가 바뀌지 않게 어, 공 던져주는 사람이 구령을 붙여줘야 돼. 그럼 치는 사람은 거기에 맞게 해나가야지. 한번 구령 붙여보세요. 네, 토스, 바로 토스하면서 턴 back and down 해줘야지. <laughs> 이렇게 던지면 안 돼. 짧고 높게. 다시. 네. 구령 붙여야죠. 왜 안 붙여? 턴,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해줘야지, 구령을. 음, 맨 처음에 바로 토스 한 다음에 토스, 턴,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이렇게 해줘야 돼. 해봐. 토스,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Follow through. <laughs> 자, 해봐요. 토스, 턴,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이렇게 다 우리가 그 동작을 다 해야 돼, 그 안에. 자, 오케이, 컷. 자, 토스, 턴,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자, 오른쪽으로 던져줘요, 좀 더. 토스, 턴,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아, 딱 받았어야지. 예. 받아야 돼. 면이 좀 열렸나 보다. 좀 날라갔어. 오케이, 좋아.
오케이. 받아라! 아하하하. 너무 세, 너무 세. 좀 더 앞에 와서 이제 가까이 와서. 받아라! 오케이! 받을 수 있었는데. 받아! 오케이. 자, 하이파이브 받아요. 자. Follow through, follow through까지 정확하게 하세요. <laughs> 시, 받아라! 오케이. 좀 더 짧게 던져줘요. 짧게. 가까이 올 수 있도록 짧게. 자, 가까이 온다. 맞고, 오케이. 받아라! 캐치! 오케이. 하이파이브 하세요. Nice. 야, nice catch. 잘했어요. <laughs> 점프, 오케이. 아, 이게 진짜 맞을 뻔했어. 다시. Nice! 오케이. 하이파이브 해야지. 딱. 야, nice. 이번에 완벽한 폼이었어요. 천천히. 턴, 토스, back and down, 스텝. 좀만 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던져줘요. 아니야, 여기는 좀 뒤로 오고, 이렇게. 자, 턴, 토스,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오케이. 하이파이브 하세요. Nice. 자, 오케이. Follow through. 좋았어. 오케이. 아. 임팩트에서 면을 잘, 잘 만들어요. 자, 갑니다. 면을 만들어서, 오케이. 하이파이브 하세요. Nice. 야, 잘했어요. Nice, nice. 어, 잘하시네, 이제. 음. 오케이. Good. 잘한다. 오, <laughs> nice. 좋아, 좋아. 받아라. 오케이. 하이파이브 하세요. Nice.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Nice. 좀만 더 짧게 던져줘요. 짧게. 앞으로 나갈 수 있게. 스텝을 할 수 있도록 짧게 던져주세요. 너무 그 자리에 서서 치면 안 돼. 나가면서 칠 수 있게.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앞으로 더 가서, 오케이.
어, nice. <laughs> 좋아요, 좋아. 야, 많이 좋아했어요. 오케이, sweet spot, sweet spot에 맞추는 게 필요해요. 자, 세 번만 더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케이, 어, 좋아요. 마지막. 둘, 셋. 오케이, 받아라. 야, 자, 하이파이브를 한 번씩 하세요. 이제 가운데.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세요. 자, 달려오세요. 달려. 자, 어, 가까이 가운데로 좀 모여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가운데 가까이, 그대로 가운데로 모여보세요. 자, 우리가 지금 구령이 약간, 어, 어렵죠. 어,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맨 처음에 ready, turn. 선창 해보세요. <laughs> Back and down, step, impact. 오케이. 다시 한번.
Ready, turn, back and down, step, impact, follow through.
오케이. 자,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어려웠나요? 질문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임팩 그 뭐야 아까 말했던 타격 위치 맞추는 게.
음, 공 맞는 자리. 그렇죠. 예, 그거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많이 해보면서 경험을 좀 쌓아야 되겠죠. 그 부분은.
이게 몸쪽이랑.
예. 예, 공과의 거리. 예, 어, 약간 먼 게 좋아요. 가까운 거보다는. 먼 공은 자기가 쫓아가면서 칠 수 있거든요. 약간 멀리 던져주는 게 좋습니다. 다른 거는 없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